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목전에 두고 있다. 마침 전쟁 특수가 절실한 시점에 누군가 판을 짠 것처럼 명분까지도 갖춰졌다. 이스라엘의 속내를 알 길은 없다마는 만약 이 판이 미 대선에서 부정선거를 자행한 동일범에 의한 거라면 이는 우리에게 대단히 큰 의미일 수도 있다. 일. 긍정. 이란과 중공의 관계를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은 그저 공통의 적이었을 뿐 딥스가 주도하는 미국과 중공은 공존할 수 없다. 그리고 이는 즉시 문재인 정권에 치명타를 입힐 수도 있다. 일. 부정. 반일 선동 약발이 떨어지면 다음은 반미일 텐데 중동이 다시 들썩이면 한반도의 전력 공백은 불을 보듯 뻔하다. 바이든이 권력을 도둑질한 후 미 항모 실전 운용률이 처참한 수준이다. 유엔사가 전쟁 자체는 억제할 수 있다지만 문재인이 이전과는 다른 수준으로 폭주할 가능성이 있다.
물론 친중하는 바이든과 아직은 중공을 이용할 가치가 딥스를 고려하면 부정일 가능성이 대단히 크다. 독재 반자유 반미이면서 핵을 가진 이란을 응징한다로 선동하면 당하지 않을 사람이 몇이나 될까? 궁금하다. 칼이 누구 손에 들리냐에 따라서 군침 도는 음식이 나올 수도 있지만 반대로 사람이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는 것과 같이 전쟁은 분명 필요하지만 통수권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역사가 달라진다.
삼. 주, 위 일 번을 이유로 딥스를 선으로 오판하면 절대 안 된다. 중공과 딥스는 모두 쓰레기인데 단순히 결이 다를 뿐이다. 그래도 문재인을 적대하면 되는 거 아닌가? 결코 그렇지 않다. 중공의 개 노릇하는 문재인 다음은 자유가 아니라 딥스의 이익만을 대변하는 누군가가 등장할 뿐이다. 우리는 시궁창에서 영원히 헤어나올 수 없다. 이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훌륭한 거다. 이스라엘과 수니파, 이슬람의 관계 회복을 통해 중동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발을 뺄 수 있었던 미국이었다. 그래서 미국은 극동에 전력 투구할 수 있었고 또 그래서 중공의 일대일로라는 망상도 끝낼 수 있었다. 이런 상황에서 중공이 한반도를 넘볼 수나 있을까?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나라에 있는 미군을 모조리 집으로 돌려보내려 했었다. 어리석고 오만한 가짜 지식인들은 이런 트럼프 대통령에게 주저없이 침을 뱉었지만 북한 땅에 자본주의가 들어가고 중공이 미국의 짓밟힌 때라면 트럼프 대통령의 말에도 일리가 있지 않나. 몸에 좋다면 또 돈이 된다면 똥물도 달게 처마실 인간들이 국가의 항구적인 번영과 안정된 자유 속에서 살아가야 할 국민을 위해서는 왜 이렇게나 인색할까? 그것도 보수라는 작자들이 말이다. 서민팔이하는 좌파나 보수네, 자유네 하며 그럴싸한 것들로 행상 차리는 이 개새끼들이나 진심 똑같다. 아니, 더 나쁜 거 아닌가?